여러분, 오늘 이렇게 많이 야채 심을 거예요. 이거 알타리무, 이거는
돌산갓.
돌산갓, 이거는 똥춘채, 똥, 월동, 똥,
이거는 월동 춘채. 똥이 아니고 <laughs> 월동. 그냥 춘채, 춘채. 똥 아니야, 그냥 춘채.
춘채. 네, 여기는 청갓, 이거는 쓰레기.
무슨 똥이야? <laughs> 청갓. 쓰레기 아니고 시래기. 쓰레, 쓰레기는 버리는 거고, 이거는 시래기.
<laughs> 아, 시래기, 시래기무, 젓갓.
이거는 적, 적, 이거는 적갓.
네.
야, 이거 다 심어가지고 먹는다고?
네, 저는 갑자기 연무 먹고 싶고, 어, 가을 야채 많이 좀 여러 가지 거 연한 거 먹고 싶습니다.
아우, 옥수수 많아.
그러니까 이렇게 씨앗 많이 싸고 지금 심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추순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 지금 포장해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추순 이렇게 박스에서 담, 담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아까 바로 따니까 싱싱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야채 심으려고 여기 밭 정리합니다.
가을 야채 심을 겁니다.
네, 우리 야채 좀 연무하고 여러 가지 야채 먹고 싶은 거 다 심으려고 오늘 여기 다 치워야 돼요. 여러분, 여기 고추, 고추잎 판매합니다. 여러분, 고추잎 먹고 싶은 분 연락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고추순 이렇게 따서 보내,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추순은 이렇게 따고 이렇게 따요. 그러면 연고추도 있고 잎도 이렇게 맛있는 잎, 고추잎 많습니다. 여기 베트남 야채, 이 야채 이름이 여러분 아세요? 한국 사람 어, 주택 이거 많이 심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국 사람은 이거 안 먹는 것 같아서 우리는 이거 많이 먹어요. <laughs> 이거 연할 때 따서 된장국 끓이 먹어도 맛있고, 밭 정리할 때 낫 가져와서 줄 먼저 잘라버리고, 어, 발도 뽑고 나무 자라요. 그리고 그 비닐, 여기 비닐 있잖아요. 이 비닐 이대로 어, 꼬똥 만, 만들어서 야채 심을 거예요. 어, 오빠, 이, 이 나무가 한국에서 많이 심었는데 오빠 이름이 몰라요?
그 무슨 똥이야? 그게 뭔데?
이거 봐. <gasps> 엄청 예뻐.
예, 몰라.
이거 이렇게 사이즈 딱 맞고 이거 따서 먹어요, 여러분. 이렇게 따요. <laughs> 따기 쉬워요.
와, 이거는 우리는 밥 한번 요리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국 끓여서 먹어도 소화 잘 되고 좋습니다. 한국 사람은 이거 그냥 심어서 예쁘게만 만들어요. 주택, 오빠 주택 지난번 그 집 지나갔잖아요.
응.
이거 많이 심었잖아요. 오빠 안 봤어요?
몰라.
응, 오빠 안 봤네. 오빠 뽑을 수 있어요?
에, 이거 뽑아야 돼.
힘 있어요? 조심해요. 허리가 아플 거예요. 고추 있어요?
고추 있다.
<laughs>
이거 밥 이렇게 여기다가 뿌려 놓으면은 풀 안 나오니까 여기다 던져.
허리 조심하세요. 맞아요. 농사는 밭 정리도 일 많습니다. 나무도 잘라야 되고 발도 뽑고 풀도 제거해야 돼요. <gasps> 오빠 너무 잘 하시네요. 아유, 진짜 농부 됐습니다. 남편 진짜 농부입니다.
아니.
<laughs> 여러분, 여기 여주, 여주 이렇게 달렸어요. 이 여주는 베트남에서 계란랑 볶아서 먹어요. 지금 작으니까 좀 기다려요. 여기 옆에는 아, 연호박. 연호박 이거 따서 된장국 끓이되 아, 라면 먹을 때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기 한 큰 거 있어요. 여기. 이거 크면 진짜 빨리 섞어요. 우리 약 안 치니까 원래 먹어요. 그러니까 이 호박은 이 정도는 따서 먹어야 됩니다. 발도 뽑을 때 그렇게 망치 쳐야 돼요?
예.
오빠는 다 힘든 일 합니다.
그래야 박으면 다시 올라와요.
오빠 덕분에 우리는 올해 가을 야채 맛있게 먹을 거예요. 자, 한 시간 동안 지금 열심히 풀 어, 제거해서 깨끗한 밭 나왔어요. 이렇게 한 고랑 있어요. 오빠, 지금 어떻게 심을 거예요? 이렇게 씨앗, 씨앗 있었어요.
씨앗이, 아유, 너무 많아. 이야.
많아요?
이거 다 언제, 어떻게 심어가지고 언제 먹으려고. 한 십 년을 심겠다.
어, 다 심어서 어, 많으면은 여러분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려고 제가 또 먹고 팔 수 있으면 팔고 그러지.
아, 이거, 이거 판다고? 아이고.
여러분, 사람만 일 안 하지 땅은 항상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치우면 지금 야채 심어서 한 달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거 좀 자르고
돈도 아낄 수 있고 맛있을 거예요.
조금씩 잘라내.
자, 오빠 방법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잘라.
아, 그렇게 잘해요?
어, 조금씩 잘라내.
시간 많이 걸려요.
아유, 그래도 이게 나요.
나요?
언제 또 그 비닐을 또 다 벗겨가지고
음, 똑똑하네요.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잘라내고.
남편 머리 있네요.
아유, 머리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어요. <laughs> 씨앗 조금만 있, 있는데 열심히 심겠습니다. 일단 씨앗 작아서 조심하게 뿌린 거야. 아유, 아유. 어?
<laughs> 웃기다.
왜 웃어요?
<laughs> 아줌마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마트 갈 때 한 아저씨는 아줌마라고 물었어요, 여러분.
어. 그럼 이제 아줌마로 부르지 뭐라고 부르냐?
아유, 아가씨라고 부르면 좋은데.
아가씨라 부르냐? 야, 배가 배가 뿔뚝한데 누가 아가씨라고 불러?
아,
<laughs> 아줌마 잠깐 떨어졌어요.
아우, 진짜.
<laughs>
이렇게 앉아도 불편해요. 어떻게?
아, 그래, 그냥 조금만 해.
이렇게? 아우.
그쪽에 조금 하고 이쪽에 조금 심고 이래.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지. 아, 모기 많아.
이렇게? 아?
모기 많아.
모기?
어,
이렇게 많아요?
어, 그렇게 뿌려도 돼. 나중에 솎아내야 돼.
솎아내야 돼, 뭐야?
뽑아내야 돼.
그래?
뽑으면서 먹어.
아, 그럼 아깝잖아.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한 번에 많이 좀 여러 개 뿌린 다음에 중간중간 뽑아야 돼.
응. 응.
뽑고 먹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굵은 거 먹어야 돼. 무도 원래 그렇게 해. 꾹 누르지 말고
왜?
흙을 묻혀줘야지. 슬슬슬슬.
아이, 뭐. 아유, 오빠 이거 시간 너무 많이 걸려요.
진짜?
좀 비리 벗고 그냥 빨리 슉슉슉 하게 하세요.
어.
빨리 하세요.
아, 그냥 비닐 벗기자고?
어,
그냥 그리고 그냥 확 훅 뿌리자고?
어. 이렇게 너무 오래 시간 걸려요. 못 하겠어요.
<laughs> 그래도 되긴데.
이거, 이거 한번 자르고, 그, 이거 심으니까 내비두고, 이거 안 심으니까 그냥 다 걷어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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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비닐 지금 안 자른데 걷자고?
응. 자, 이거는 잘라요. 이거 청각.
청갓.
청각은 고기랑 비비큐 먹을 때 이거 마, 많이 먹지.
어.
생할, 생로.
맛있어. 이게 더 좋네. <laughs>
네. 테스트. 어떤 방법 더 좋을까요? 어휴, 이렇게 빼니까 땅 깨끗하고 좋아 보이네요.
여보, 똥 가져와요. 똥 좀 주세요. 아휴, 그러게도 좀 힘드네요. 역시 일하는 거 다 쉽지 않습니다. 똥 잘 풀어주세요.
에, 아니요.
이거 소똥이에요?
이거? 퇴비. 소똥, 닭똥, 돼지똥 세 개 다 골고루 섞여 있는 거.
소똥, 닭똥. 아, 아, 여러 가지 똥.
어, 여러 가지 똥.
음, 이거 국가 팔아, 팔아줬어.
하나만 있으면 안 좋아. 국가에서 보조 주는 거 있어요.
음, 아, 좋다.
일 년에 한 번 신청하면 이런 거 없어요?
이거 베트남 아직 없어요. 음, 사람들이 지금 회사 하는데 좀 비싼 편이에요.
어. 아, 여기는 싸.
농민 아직 많이 못 써요.
아,
한국에서 이거 쓰니까 나무가 좋고 땅에도 좋아져요.
좋지. 어. 지력 좋아요.
네.
아, 삽으로 해야 되는데, 에이.
아, 냄새 나요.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쑥쑥쑥 뿌리면 돼.
<laughs> 음, 적게 부어주세요.
응.
샤샤하게.
응.
음, 냄새!
아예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오, 냄새 엄청 나요, 여러분.
거기도 좀 뿌려야 돼.
여러분, 여러분, 똥 냄새 아세요? <laughs> 어, 너무 많아, 자기야. 조금만 줘.
흩으면 돼.
어?
흩어버리면 돼.
이거 써, 쓰세요.
응.
그거 쓰고, 땅 믹싱, 믹싱.
좋네, 좋아.
잘 해주세요. 아까 제가 많이 했으니까 배 지금 너무 불편합니다. 아, 역시 임산부는, 임산부 일 크게 많이 못합니다. <laughs> 샤이, 샤이샤이하게만 해야 됩니다.
말로만, 입으로만 떠들어. <laughs> 입으로만 합니다.
잘 해주세요. 어,
이게 안에도 탭이 많이 들어가 있네.
탭이 조금만 있어요.
비죠.
옥수수 비료?
야채 키울 때 써도 좋아.
비료도 뿌려요. 그치? 땅 만들되 이렇게 잘 하면은 나무가 야채 잘 클 거예요. 잘 하세요. 이렇게 한 후에 땅, 땅과 비료 이렇게 섞어 주면 야채 심어요.
아, 이거 완전 애기들 장난인데?
<laughs>
이게 땅 요만하니까 지금 이걸로 하는 거지.
오빠 지금 마트 가봐. 조금 야채 사도 돈 많이 나가요.
원래 그래.
오천 원, 육천 원, 만 원 그래요.
재배하는 거야.
오빠 씨앗 사서 이만 원만 내고 한 달 내내 먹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어, 얼마나 좋은지. 그러니까 텃밭 사람들 이렇게 심고 재미있게 맛있고 건강한 야채 먹는 거예요. 오빠 덕분에 이렇게 땅 잘 만들었습니다. 고마워요.
이제 믹싱 해줘야 돼.
이렇게 하면 나중에 배가 들어가고 잘생길 거예요.
아니, 안 생기지.
응? 오빠 잘생겼으니까 더 관리하면은 배우 돼요.
지금 잘생기는 거야. 아유, <laughs>
배우처럼 <laughs> 잘생길, 잘생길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아, 아.
<laughs> 정의철 배우?
아이고, 안 하셔도 됩니다.
안, <laughs> 농사 배우?
아니야, 배우가 아니야. 아유, 힘들어.
<laughs> 아저씨 배우? <laughs> 봐, 그렇게 빨리 하잖아요. <laughs> 힘도 나지? <laughs> 아, 완성했습니까?
에, 다 했어요.
네. 와, 땀나요?
아우, 땀나.
아, 좀 이따가 밥 맛있게 먹을 거예요.
아, 아, 힘들어.
<laughs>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가지 따주세요.
네.
이거 알타리무 씨앗 지금 뿌려요. 이렇게 고랑 여러분 보이죠? 여기 고랑에 이렇게 씨앗 사이사이하게 적당하, 적당하게 뿌리면 됩니다. 이렇게 빨리 할 수 있고
아, 이거
너무 달게 안 하면 됩니다. 이거 나중에 무 또 클 수 있으니까.
마음대로 막 뿌려놓는 거야.
응? 와, 여러분 드디어 다 심었습니다. 씨앗 그냥 이렇게 뿌렸어요. 오빠 처음 방법은 좀 시간 많이 걸리고 어, 오래 시간 없어서 그렇게 못 하겠습니다. 오늘 씨앗 다 뿌리고 아, 결과 여러분 좀 보세요. 아마 한 달 뒤에 야채 나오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기대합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줘서 나중에 우리들 열심히 야채 많이 심고 아, 맛있는 야채 많이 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야채 심는 거 좀 힘들었지만 재미있었어요. 운동 좀 되고 어, 땀 좀 나고 기대합니다. 그 느낌, 우리 재배한 야채, 맛있고 싱싱한 야채 직접 따고 먹으면 진짜 좋습니다. 아, 여러분 마트 가서 사면 쉽, 쉬운데 어, 그런 느낌, 수확 느낌, 씹는 느낌 아직 많이 못 느껴요. 힘들지만 재미있는 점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일 조심하세요. 우리는 재배한 야채 나중에 많이 있으면 팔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 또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